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니, 오늘 일곱 시 요가 클래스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여섯 시 사십오 분에 일어났는데 밖에 비가 오네요. 우기여가지고 비가 어쩔 수 없이 오나봐요. 근데 저는 비 오는 발리도 너무너무 좋아해요. 요가를 못하는 건 아쉽지만
아침밥이 나왔습니다.
Here I am where the movie started, facing at a photo they've taken. Space tree flying through the skies and battles happen everywhere. I don't need any hero to save me. I don't know why the kids always crying. I've been thinking about how the captain's spot we left in a wasted planet. I thought I had it all together, but I'm waking up sad.
점심밥이 또 나왔습니다. 완전 사육당하는 느낌이에요. 근데 밥이 너무 잘 나와. 지금 이거 밥을 먹었는데 거의 반도 못 먹었는데 충격적인 게 뭔지 알아요? 한 시간 이십 분 뒤면 또 스낵을 줘요. 근데 수박 맛있어. 근데 오늘 하루 종일 비 와서 수영도 못하고 좀 슬퍼요. 아침에 눈 뜰 때부터 지금 두 시가 다 될 때까지 비가 진짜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았어. 여러분들, 밖에 비가 갑자기 그쳐가지고 진짜 급하게 수영하러 갔다 왔어요. 그리고 밥이 또 나왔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또 치킨 다리네. 아니, 조금 지겨워질라 그러는걸? 별론 것 같은데 이거는? 이제 이거 먹고 일 좀 잠깐 하고 이거 유튜브 편집을 시작해보려고요. 잘 됐으면 좋겠다. 저 구독자 지금 거의 삼 년째 삼천 명에서 머물고 있거든요. 여러분 꼭 좋아요, 아니 구독 눌러주세요. 좋아요도 눌러주시고.
Hi. <laughs> 저기 앞이 수영장이에요. 사람 있나? 아니에요. 짠. 아니, 어떤 미국 친구가 있는데 저를 싱가포르 공항에서부터 봤대요. 싱가포르 공항에서부터 이렇게 카메라 찍는 거 봤다고 아는 척을 하네요. 그래가지고 같이 얘기를 하는데 이제 자, 자메이카 언어로 엄청 심한 욕하는 것도 막 알려주고 너무 <laughs> 너무 친절한 친구예요. 오늘은 자가격리 사 일째고, 아, 사실 여기 있는 동안에 그냥 밥 되게 많이 먹고, 뭐 비 올 때는 방 안에 베란다에 누워있고, 그리고 비 안 올 때는 <laughs> 수영장 가 있고, 똑같은 것만 반복해가지고 찍기가 조금 그래서 오늘은 아까 전에 오전에 그 피씨알 검사하러 와가지고 제 콧구멍 <laughs> 안에 있는 거 가지고 갔고요. 지금 저는 비가 또 멈춰가지고 수영장 가려고요. 뭔가 되게 퓨어하지 않나요? <laughs> 퓨어한 컨셉. 머리띠도 이렇게 해주고. 이쁘죠, 이거? 엄청 마음에 들어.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, 이 앞에는 너무 벌어지면 부끄러우니까 살짝 오므려주고. 오늘 마지막 날이거든요. 자가격리. 사 박 오 일이어가지고 아까 오전에 피씨알 검사한 거 음성이라고 연락이 왔어요. 그래서 내일부터는 나가도 됩니다.
근데 뭔가 믿기지가 않아. 나 여기서 뭔가 풀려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? 그래서 이제 어디서 지낼까 보니까 그 풀빌라는 한 달에 팔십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고, 뭐 풀빌라가 아니라 빌라, 이렇게 빌라 단지가 있고 가운데 수영장 있고 이런 데는 한, 한 삼십만 원에서 오륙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고, 거기서 더 싼 데를 찾으려면은 하, 하루에 만 원인 데도 있어요. 지금 아무래도, 어, 관광객이 진짜 진짜 많이 없어가지고 전체적으로 그 금액이 다 다운된 것 같고요. 근데 풀빌라에서 지내고 싶긴 해. 사실 너무 귀찮아요. 그 졸리고 이렇게 막 뭐라 그러지? 사람이 진짜 무섭다? 되게 여기 갇혀가지고 먹을 거 주고 막 간식 주고 수영장 다- 갔다 오고 이렇게 하니까 막 이 삶이 너무 평온해. 그래서 막 벗어나고 싶은 생각이 막 안 들어. 그래서 또 막상 나가면 달라지겠죠? 나가서 스쿠터 빌리고 이제 제가 사랑하는 발리 시내를 한 바퀴 샥 돌아보겠습니다. 그럼 좀 실감이 나려나? 지금 제가 볼 수 있는 거는 여기 앞에 이렇게 초록 색깔 나무와 어, 이것더라고. 저 여기 바로 코앞에 수영장이랑 레스토랑밖에 없고 내일 나가면 실감 나겠죠? 이제 숙소를 찾아봐야겠어요. 지금 저는 세 가지를 통해서 알아보려고요. 에어비앤비, 부킹스닷컴, 아니야, 에어비앤비, 아, 에, 에어비앤비, 부킹닷컴, 호텔스닷컴. 짠! 이제 여기 숙소도 마지막 날이다. 안녕. 여러분들, 제가 한 달 동안 지낼 숙소를 드디어 예약했어요. 이틀 뒤부터 한 달 동안 풀빌라 금액이 백만 원인 곳이 있었거든요. 근데 거기가 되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금액 대비. 다른 데는 더 비싼 데도 되게 많고, 어, 그리고 조금 촌스러운 색감이나 그런 데도 많은데, 여기 제가 예약한 곳은 전부 다 막 하얗고 되게 이뻐요. 내가 일단 내일 이십사 일에는 체크아웃을 해야 돼가지고, 일단 그 꾸따나 스미냑 그 주변에 이틀 동안만 묵을 호텔을 따로 또 예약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짐을 싸볼게요. 아, 진짜 곳에 또 난리 쳐놨어, 전유정. 응? 이거 봐요. 난리 났지 벌써. 완전. 저 진짜 되게 깨끗하게 있으려고 노력한 게 이 정도예요.
Game begin.